야, 이거 눌러서 말하기 이거 키 뭐야? P야?
T T T T T.
D? T? 하이콩. 여보세요.
둘이 무시당한다.
아저씨들 몇 살이세요?
하지 말라고 그런 거 나간다고.
아저씨들 몇 살이세요?
아, 주아 그만하라고.
아저씨들 제발 무시하는 거예요?
조용히 하세요.
쓸데없는 소리 하니까 그러시자고.
야, 주원아 너 진짜 개빡쳤다. 조용히 하래.
네, 죄송합니다.
파이팅.
화이팅 화이팅.
제가 그 배그 연습생으로서 캐리해드릴게요. 잘 보세요.
몇 번이요? 아, 주원아.
아니, 여기 개많아 여기. 아니, 아 500렙인데지?
1번이 프로지망생 맞나요?
아, 밥 먹다가 죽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
밥을 먹는다고?
<laughs>
사람이 밥은 먹고 살아야죠.
근데 하필 지금 밥 먹는데.
야, 주원이 쫄았다.
제가 프로다 보니까 지금 그 연습하고 와가지고 지금 집 왔네요.
<laughs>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이번 핑.
내 앞에.
나 바깥에 한 마리 기절.
오!
한 마리. Nice nice. 왜 이렇게
Hey man.
가야 되겠다. 아, 조용 좀 해라.
꺼요 꺼.
죄송합니다. 차로 치우면 차로 치워서 팀 킬하면 2만원.
까지 왔네 우리.
저 차 있는데 이거 걸어서 들어갈 거예요?
님들 혹시 GTA 하세요?
네, 저는 걸어서 들어갈게요.
네.
차 괜히 어그로 끌릴 것 같아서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직 반이나 살았거든요.
어그로 안 끌리려면 어그로 총 쓰면 돼요.
아니, 니 밥 먹어라.
이 밥 먹으라고요?
밥 먹으라고.
밥 먹으라고요?
그래.
네, 알겠습니다.
기다리고. 안 돼.
오케이, 기절 기절.
어.
가자. 차 타고 붙죠. 차 타고 조심히.
있다, 있다. 오른쪽, 오른쪽. 아, 야, 이렇게 끊겨. 아니.
아, 있나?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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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 빼요, 빼요, 빼요.
이런다.
아, 이거 죄송해요. 제가 실수 내려버렸다.
초록색 아니었냐 원래?
아, 잠깐만.
죽으면 안 돼요.
네, 다른 가게에서 또 싸요?
오. 건물 안에 있어요?
살릴 수 있나? 살릴 수 있어요, 이거?
사건이에요, 새끼 조심하세요.
아, 왜 이렇게 끊기냐고, 진짜. 쏠 때마다. 아.